12월 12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역대하 13장, 계시록 3장, 학개 1장, 요한복음 2장입니다. 오늘은 소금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역대하 13장 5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소금이라는 말이, 소금 언약이라는 이 말이 등장하지요. 이 언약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외에 다른 성경에서 먼저 좀 찾아보기 원합니다. 레위기 2장 13절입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계속해서 민수기 18장 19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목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이스라엘에서 소금은 아주 귀한 원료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요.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것이 바로 소금 언약의 핵심입니다. 또 제물의 부패를 방지하게 하듯이 신약에서 세상에 소금이 되라 라는 이 말은 먼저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이것이 세상을 썩지 않게 하는 귀한 순종이 된다는 의미이죠. 하나님께 드림과 세상을 썩지 않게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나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비로소 우리는 소금으로서 세상을 썩지 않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계시록 3장에서는 사데교회를 향해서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다라고 말하죠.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행위가 온전한 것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먼저 하나님께 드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2장에서도 같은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내쫓습니다. 16절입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주님을 위한 성전인데 사람들이 성전을 위하다 보니 주님을 잊어버리는 사데교회와 다를 바 없는 현실입니다.
학개 1장입니다. 여기에서도 하나님은 자기의 행위를 살피라고 합니다. 4절이에요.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하면서 7절 이하에서는 어떻게 자기 행위를 살필 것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자기 집장만보다 성전 건축이 먼저다, 우선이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주장이 아니지요. 다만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소금처럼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스스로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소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가장 귀한 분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소금 언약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가장 귀한 것을 먼저 내어 드리십시다. 사데교회처럼 예수님 당시에 그 예루살렘 성전에 모인 사람들처럼 또 황폐한 성전을 두고 자기 집부터 챙겼던 포로 귀환 시대처럼 그런 아무짝에 쓸모없는 죽은 소금이 아니라 살아있는 참된 언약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소금이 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